여러분들 오늘 강의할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, 이제 그레이브즈. 요즘 또 이제 뜬 1tier 중에서 가장 좋은 쪽에 속하는 이 OP에 거의 가까운 그레이브즈. 요즘 그냥 그레이브즈 먹으면 거의 게임이 이겨있다 싶을 정도로 그레이브즈가 사기거든. 근데 이 그레이브즈는 이 템이나 스펠, 룬 이런 게 다 이게 나눠진단 말이야, 상황 따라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이 룬부터 시작해가지고 난입이나 기발 어느 상황에 드는지, 그리고 이 스펠도 점화는 그냥 보통 때 들고 어떤 특정 상황에서 점화를 들어야 되느냐, 이걸 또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템트리, 신화템이 리신은 이 월식하고 드락사르가 갈립니다. 그리고 이 월식은 어느 상황에 가는 건지, 그리고 이 드락사르는 또 어떤 상황에 가는 건지, 그리고 이 월식 다음에 2코어로 어떤 템을 올리는지, 드락사르 다음에 2코어를 어떤 템을 올리는지, 그거 두 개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이 그레이브즈의 꽃, 정글모 비껴치기 알지? 그레이브즈는 요 산탄총이라 이렇게 네 갈래로 나가기 때문에 그 정글모 비껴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레이브즈 잘하는 사람들은 이 정글모 비껴치기를 할 줄 알아요. 이것까지 제가 세세하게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
싸움 잘못 건 거야.
이제 룬은 사실 그냥 취향 차이야. 그냥 취향 차이긴 한데 상대방의 CC기가 많을 때는 난입이 더 좋아. 기발하고, 근데 이거는 그냥 취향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자기한테 좀 더 좋아 보인다 그런 것도 지금 좋아요. 나는 그냥 난입이 이동속도가 갑자기 한 번에 확 빨라져가지고 그걸로 이 kiting이나 포지셔닝 하기가 좋아가지고 난 난입을 많이 애용해.
잡아놓은 물고기지.
스펠, 전멸 5월 점화. 점화를 드는 경우는 상대방의 룬이 기본적으로 정복자가 2명. 왜냐면 정복자는 그 피흡이 있기 때문에. 물론 상대방이 뭘 들었을지 모르는데 그냥 딱 보고 이 챔피언은 정복자를 든다, 이런 챔피언들 있잖아. 일단 이거고, 두 번째가 상대방이 이제 피흡이 많을 때, 예를 들어 뭐 정글 리신, top에 뭐 블라디, 자크나 이런 피흡 있는 애들, 그러면 피흡이 많을 때 들고, 보통은 요렇게 드는데
적은 이래야 좋아.
월식이랑 드락사르. 월식 가는 상황은 상대방이 탱커가 많을 때 첫 번째가 이거고, 두 번째가 상대방을 원콤 못 내고 포지셔닝 하면서 좀 턴으로 해서 잡아야 될 때, 한 턴으로 못 잡고 딱 이렇게 평타 치면서 포지셔닝 하면서 잡아야 될 때, 그럴 때 월식을 듭니다. 월식이 보호막하고 이동 속도를 줘서 그레이브즈 포지셔닝 할 때 진짜 좋아. 그리고 월식 갈 때는 템트리가 요거 두 개를 같이 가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월식에다가 두 번째 템을 징수의 총, 이거 두 개 가는 게 좋은 게 월식에 어차피 이동 속도가 포함이 되어 있어. 그리고 징수의 총 추가 딜 5% 다음 처형이 되잖아. 그래서 애매한 데미지가 이 징수의 총으로 무마가 되고 이동 속도가 요우무를 대신하는 거고, 이 징수의 총이 드락사르를 대신하는 느낌이야. 그럼 이제 반대로 드락사르는 언제 가느냐? 드락사르는 상대방의 물몸이 많아서 원콤 한 번에 낼 수 있을 때 그때 가는 거야. 이때 대신 드락사르는 또 템을 바꿔줘야지. 드락사르랑 요우무랑 같이 가면 좋습니다. 왜냐면 이 드락사르에는 그 기본 지속 효과가 추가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살짝 징수의 총의 그 추가 딜을 살짝 드락사르로 보완시키는 느낌이고, 그리고 이 월식에 있는 이동 속도를 이 요우무로 보완시키는 거야. 살짝 서로의 장단점을 이렇게 보완해줄 수 있는 템 세팅이랄까? 그러니까 월식 갈 때는 징수의 총 두 번째로 가시면 좋고, 드락사르 갈 때는 요우무를 두 번째 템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.
이제 누가 장님이지?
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론상 정리를 해주면 정글몹과 나의 몸이 대각선 방향으로 서 있어야 정글몹들이 비껴서 맞는다. 여러 마리를 때릴 수 있다. 무조건 이 대각선 방향. 대각선 방향을 어떻게 만드느냐. 바로 말보다는 행동. 먼저 일단 보여드릴게요. 요런 식으로. 이게 여러분들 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어떤 플레이를 했는지? 못했는데 이걸 어떻게 찾아내게 됐느냐. 평타를 한 대 치면 이렇게 일자로 걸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꺾어서 평타. 일자로 유인시키고 평타, 꺾어서 평타. 일자로 유인시키고 꺾어서 평타, 평타. 이거 두 개 블루랑 두꺼비 같이 먹을 때도 그런 원리로 비껴쳐서 먹는 거야. 오케이? 평타, 이렇게 두 개 비껴치면 일자로 유인하고 꺾어서 평타.
온 것 같나?
빵야!
When you got.